네, 말씀의 제목은 복음의 큰 빛을 보면 회개가 나오고 빛이 비춥니다. 예, 복음의 큰 빛을 보면 회개가 나오고 예, 구원의 빛이 비춥니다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예, 흑암과 사망에 앉았을지라도 저주 가운데 앉아 있을지라도 지옥 가는 자리에 앉아서 지옥 가는 예, 나를 기다리고 앉아 있을지라도 큰 빛을 보면은 복음의 큰 빛을 보면 예, 흑암과 사망에 예, 구원의 빛이 생명의 빛이 예, 비춰서 구원을 받습니다. 예, 평양의 장대현교회에서 예, 부흥회를 했습니다. 부흥회 할 때 길손주 장로님이 예, 부흥회 기간 동안 복음의 큰 빛을 보고 회개가 터져 나왔습니다. 회개가 안 할 수가 없었습니다. 복음의 큰 빛을 사경회를 통해서 보고 나니까 예, 자기 친구가 죽으면서 자기 재산을 예, 맡기고 가서 내 아내에게 계산해서 달라고. 근데 길손주 장로님이 그 돈을 꿀꺽 삼켜버렸어요. 예, 도둑놈이었죠. 근데 부흥회 때 사경회 때 복음의 큰 빛을 보고 나니까 회개가 터져 나왔어요. 예, 터져 나와서 회개를 했습니다. 길손주 장로님이 얘기하니까 나도 선교사님 예, 돈 사전을 숨겨서 내가 먹었습니다. 아, 나는 아내가 병들었는데 죽어버리라고 첩을 데리고 와서 살았습니다. 예, 이렇게 여기저기서 웅성웅성하면서 복음의 큰 빛을 보니까 회개가 일어났고 구원의 빛을 보고 구원을 놀랍게 받았다는 성령의 불이 붙었다라는 역사적인 사실에 근거가 있습니다. 회개하라는 큰 빛을 비추면은 흑암이 물러가고 사망이 물러가고 저주가 물러갑니다. 불행이 물러가고 슬픔이 물러가고 미움이 우리 삶 가운데 물러갑니다. 회개하라는 큰 빛을 비추지 않으면은 흑암이 잡고 사망이 잡고 저주가 우리를 잡고 절대 일생을 놔주지 않습니다. 예, 불행이 잡고 슬픔이 잡고 미움이 잡고 예, 불행이 우리를 지옥으로 끌고 가고 예, 미움이 우리를 지옥으로 끌고 가고 슬픈 인생이 우리를 지옥에 예, 끌고 갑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 미움에 잡혀서 지옥에 끌려갑니다. 사망에 잡혀서 지옥에 끌려갑니다. 용서 못하는 죄에 잡혀서 지옥에 끌려갑니다. 오늘 본문은 흑암에 앉은 백성이 큰 예, 복음의 빛을 보았다라고 그랬어요. 구원의 빛을 보았어요. 영생의 빛을 보았다라는 거예요. 십육 절에 흑암에 앉은 백성이 큰 빛을 보았고 사망의 땅과 그늘에 앉은 자들에게 빛이 비추었, 비추었도다 하였느니라. 이렇게 큰 구원의 빛을 예, 보아버렸어요. 진리의 예, 큰 빛을 보니까 회개가 일어났어요. 예, 구원의 큰 빛을 봐야만이 회개가 일어나고 죄사함이 일어나고 구원의 능력이 일어나서 생명의 빛, 예, 영생의 빛을 우리가 보고 날마다 예배가 즐겁고 찬양이 즐겁고 사역이 즐겁고 인생이 즐겁고 날마다 영생의 빛을 우리가 보니까 예, 죽어도 좋다는 믿음으로 날마다 살아갑니다. 사망과 예, 흑암에 앉은 백성이 어떻게 큰 예, 복음의 빛을 보았습니까? 오늘 본문에 어떻게 복음의 큰 빛을 보았을까요? 십칠 절에 복음의 빛이 회개를 외쳤기 때문에 그랬어요. 예, 복음의 천국의 빛이 예, 회개를 외쳤기 때문에 이 빛을, 큰 빛을 보았다라는 거예요. 십칠 절 이때부터 예수께서 비로소 전파하여 가라사대 회개하라 가까이 왔느니라. 이렇게 예, 천국의 빛이 회개를 외쳤다라는 거예요. 예, 천국의 빛이 있는 예, 성도가 예, 회개를 외치면은 그 빛이 비춰요. 근데 내 안에 천국의 심령이 없는 성도가 아무리 외쳐도 예, 회개가 안, 일, 안 일어나고 영광의 빛이 안 비춰져요. 예수님 안에는 오늘 본문에 영생하는 천국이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이 회개하라 천국이 가깝다 할 때 예, 복음의 큰 빛을 보고 회개하고 영생의 빛을 보고 제자들이 이렇게 따라와서 예, 구원의 역사를 예, 일으켰습니다. 오늘도 우리 하루 우리 안에 영생의 빛, 성령의 빛, 천국의 빛이 가득한 심령으로 외칠 때 예, 우리의 이웃들이 회개하고 영생의 빛을 볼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가 복음의 큰 빛을 보면은 회개가 나오고 영생의 빛, 천국의 빛이 아버지 진리의 빛이 우리의 심령에 비춰서 구원을 받는다고 하였사오니 하나님 복음의 큰 빛을 이 새벽에도 듣고 보오니 이 복음의 큰 빛이 회개가 일어나고 영혼들을 구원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겠습니다. 아버지, 오늘도 승리하게 하옵소서.